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유진로봇에 대해서 오늘 여러분들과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 유진로봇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작년 팔월 이 시점 엘지유플러스와 함께 엠오유 체결했다는 소식으로 강한 상승을 보여준 종목이지만 저희가 이 시점 바닥에서 매수하진 못했지만 이렇게 상승이 나온 이후 눌림 시점에 이 구천 원 이하의 매수를 해서 목표가 만 오천 원까지 보시게 된다면 저희가 만 오천 원까지 이렇게 육십사 퍼센트 넘게 수익을 내고 나왔던 종목인데요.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당연히 말로만 드리는 건 아니고요. 문자 발송 결과 들어와서 제가 언제 보내드렸는지 발송 일시까지 정확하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으로 숫자 오 번과 함께 문자 보내주셨던 분들, 문자를 보내주셨던 백십육 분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다 챙겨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팔월 십팔일 장 전에 제가 구천 원 이하에 매수하고 목표가는 얼마인지, 왜 매수하는지에 대해서도 제가 전부 다 이야기 드렸었죠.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저희가 팔월 십팔일 이 시점까지 제가 확인하고 이렇게 주가 눌리는 걸 확인하고 매수 진행된 거기 때문에 구천 원 이하에 이렇게 일주일 넘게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있었고요. 매수 이후에 손절가 이탈 당연히 하지 않았기 때문에 육십사 퍼센트 이렇게 수익을 챙겨 주었던 종목입니다. 이렇게 스윙 종목으로 수익을 내는 게 절대 어려운 일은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할 수 있고요. 하지만 현 시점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분들이시라면 이렇게 고점을 만들고 고점 이후 주가가 계속 횡보하다가 박스권 밑으로 내려갈 것 같이 주가가 최근 지지라인을 깨줄 것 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현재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분들이시라면 지금 많이 고민이 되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기 보신다면 오늘 유진로봇에 대해서 앞으로 어떻게 대응하셔야 되는지, 어떤 재료가 숨어 있는지 제가 모두 이야기 드릴 거고요. 유진로봇은 저희가 작년 유월 달에 매수했던 종목이기 때문에 최근에 저희가 매수했었던 이 스윙 종목들, 여러분들께 무료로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 이 스윙 종목은 어떻게 수익을 냈는지도 제가 간단하게 이야기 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가장 고민이 되는, 지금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 중 가장 고민이 되는 종목을 어떻게 대응하셔야 되는지에 대해서도 제가 간단하게 이야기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현 시점 유진로봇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분들이시라면 제가 여기 보이는 구천오백 원대, 구천오백 원 이 라인을 손절가로 잡고 대응하셔도 충분하고요. 이 지지라인이 만약에 깨질 경우에는 팔천 원 밑으로까지 내려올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저점에서 매수를 다시 해가시는 게 더 안전하십니다. 제가 이렇게 구천오백 원을 지지라인으로 잡아드리는 이유, 단순히 차트만 보고 지지를 받았기 때문에 잡아드리는 것 절대 아니고요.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이번에 유진로봇에 대해서 이번 일 분기 발표가 될 예상 실적과 이 분기의 계약 진행 일정들에 대해서 모두 체크를 했기 때문에 아직 발표가 되진 않았지만 삼월 달에 발표가 될 공시 내용과 함께 연달아 터지게 될 이 기사까지 일정들 모두 체크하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실체가 있는 이 실적을 바탕으로 현 시점 지지라인 잡아드린 거고요. 지금 유진로봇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분들 중에서 혹은 아직까지 매수는 하지 않았지만 매수를 준비하고 있는 분들이시라면 현 시점 대응이 어렵다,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다, 혼자서 고민하실 필요 절대 없습니다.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 숫자 오 번과 함께 유진로봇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신다면 제가 여기 보이시는 각 시나리오별 핵심 매매 전략에 대해서 모두 정리해 두었기 때문에 이 일정에 따른 차질이 없을 경우 손절가를 어떻게 잡고 목표가는 어디까지 봐야 되는지 제가 전부 다 알려드릴 거고요. 만약에 이 일정에 대한 차질이 생겼을 때도 손절가를 어떻게 수정하고 목표가는 어디까지 낮추어야 되는지 제가 모두 알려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혼자 고민하실 필요는 절대 없으시고요. 지금 저한테 이렇게 문자 보내주실 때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현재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 중에서 가장 고민이 되는 이 종목, 비중이 많거나 손실이 큰 종목에 대해서 종목 이름과 함께 여러분들의 평단가 함께 적어서 보내주시면 어떻게 대응을 하시면 되는지에 대해서도 제가 간단하게 이야기를 드릴 겁니다. 마음만은 모든 종목에 대해서 제가 다 알려드리고 싶지만 아무래도 물리적인 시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제가 문자 주시는 분들의 모든 종목을 봐드릴 수는 없지만 한 종목에 대해서는 제가 확실하게 책임지고 대응을 해드릴 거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 유진 로봇뿐만 아니라 최근에 보유했었던 이 스윙 종목들, 제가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최근에 보유하고 있었던 이 스윙 종목들 어떻게 수익을 냈는지 제가 지금 바로 보여드릴 거고요. 지금 매매를 하시면서 내가 사기만 하면 내려가고 내가 팔기만 하면 주가가 올라가더라 이렇게 느끼면서 계좌 손실이 커지신 분들이라면 꼭 문자 주시고 이 스윙 종목들 받아보시면서 제가 실시간 라이브 켜서 이 스윙 종목에 대한 재료 분석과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타점은 왜 이렇게 잡았는지 하나도 빠짐없이 알려드리고 있죠. 이런 부분들을 모두 하나도 빠짐없이 배워가지고 계좌 복구도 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최근에 스윙 종목들, 제가 보내드렸던 이 종목들이 어떻게 수익을 내고 있었는지 지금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최근에 스윙 종목들 어떻게 수익을 냈는지 지금 바로 이야기해 드릴 텐데, 뿌리오라고 제가 문자 보내드릴 때 사용하고 있는 홈페이지 제가 직접 로그인해서 박영재 제 이름 바로 확인되실 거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 단 하나만 여기 등록이 되어 있는 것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제가 언제 보내드렸는지, 제가 작성한 제목과 실제로 문자가 발송되었던 시간, 날짜들 모두 확인되실 겁니다. 제가 그 당시 문자 보내주셨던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이렇게 다 챙겨드렸고요. 첫 번째로 십이월 일일 제주 반도체, 제가 매수가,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 매수 이유에 대해서도 모두 이야기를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게 된다면 두 번째로 제가 이야기 드릴 종목, 여기 보시게 된다면 십이월 십팔일 제가 장전에 마찬가지로 이스트소프트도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일 차 대응 이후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제가 매수 이유에 대해서도 모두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야기 드릴 종목은 제가 신성 델타테크 일월 십이일 핵심 종목으로 신성 델타테크 보내드렸던 거, 여기도 마찬가지로 제가 장 전에 이렇게 최근에 문자 주셨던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챙겨드린 게 확인되실 겁니다. 지금 바로 수익을 어떻게 냈는지 바로 이야기 드릴 텐데, 제주 반도체부터 보시게 된다면 제가 매수가 칠천오백 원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칠천오백 원 매수할 수 있는 기간 십이월 일일 이후에 삼 일 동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있었고요. 여기 가장 밑으로 내려간 구간을 보게 되더라도 저점 가장 저가가 육천구백육십 원, 제가 손절가로 이야기 드렸던 육천육백 원 밑으로 내려오지 않고 다시 올라가 준 모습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목표가였던 이만 이천 원까지 그대로 이렇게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보시게 된다면 수익률이 대략적으로 백팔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을 이렇게 내고 나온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일정이 있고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섹터에서 대장주를 잘 잡기만 한다면 스윙 종목으로 백 퍼센트 넘게 수익을 내는 게 불가능한 일이 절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확신 있게 이야기 드릴 수 있는 거고요. 두 번째로 제가 이야기 드릴 종목 바로 이스트소프트도 보시게 된다면 제가 십이월 십팔일 이 시점에 저희가 바닥 구간에서 먼저 매집이 진행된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만 사천 원 밑에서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을 길게 주었고요. 만 오천 원까지도 매수가 유효하다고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최소한 만 오천 원에 잡게 되셨더라도 목표가까지, 손절가는 당연히 깨지 않고 올라가준 모습이 지금 차트에서 바로 확인되실 거고요. 목표가였던 삼만 원까지 가장 위에서 만 오천 원에 매수를 하셨다고 하더라도 약 백 퍼센트 가까운 수익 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스윙으로 접근을 할 때는 바닥에 있는 종목을 무작정 매수를 한다고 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섹터 중에서 충분히 재료와 일정이 있고 수급도 들어와 준 종목 안에서 대장주가 될 수 있을 만한 종목을 찾아내는 게 가장 중요한데, 아무래도 보통 직장인 분들이 이렇게 재료들 모두 하나하나 체크해서 찾기가 쉽지 않은 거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제가 어떻게 하면 찾을 수 있는지 뉴스 보는 방법부터 해서 하나하나 차근차근 모두 다 알려드릴 거고요. 가장 최근에 제가 보내드렸던 신성델타테크도 보시게 된다면 제가 일월 십이일에 보내드렸는데, 이렇게 일월 십이일까지 보시게 된다면 제가 눌림 확인하고 저점에서 받쳐주는 것까지 확인하고 이렇게 육만 원 밑으로 눌림목 구간에서도 지지를 확인하고 저점 구간에서 이렇게 잡아가는 게 가장 중요한 거고요. 효과였던 십일만 오천 원까지 이렇게 보시게 된다면 제가 팔십 퍼센트 넘는 수익을 챙겨드렸던 게 이렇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번에 제가 매수할 스윙 종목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시장에서 대장 섹터가 될 수 있는 종목으로 제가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계좌에 파란불 들어와서 고민이신 분, 절대 혼자서 걱정하지 마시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으로 숫자 오 번과 함께 스윙이라고 남겨주신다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챙겨드릴 거고요. 어떻게 이런 종목들을 찾아가는지, 뉴스를 보는 법, 저점 타점을 잡아가는 법 모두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이번에 종목들도 받아보시고 라이브 통해서 매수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주식에 대한 접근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두 다 백 퍼센트 무료로 이 부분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확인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